무지개 왕국에서 온 트루는 구름 속을 떠다녀요. 그녀의 오래된 얼굴을 닦고
Let's go!
블렌더로 펠트 팁펜을 떨어뜨린 후 약간의 LaLiLu 마법이면 새 페인트가 준비돼요. 새 눈과 얼굴을 그려줄게요. 라이트 클레이로 앞머리와 포니테일을 만들고 머리를 파랗게 해주면
Fantastic!
이 스트립이 테 역할을 할 거예요. 귀여운 활이네요. 패턴의 윤곽을 잡고 귀여운 드레스로 꿰매면 어린 트루는 착한 소녀죠. 그녀는 왕국의 시민을 돕는 일을 해요. 트루와 그녀의 친구가 놀이동산에 왔어요. 우와, 멋지다. 어디서부터 타지? 티, 술래잡기 하자. 잠깐, 조심해. 공풀. 회전목마 위를 달리는 거야. 예. 작은 예티도 행복해요. 숨바꼭질하자. 내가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찾는다. 어디 숨은 거야? 아하, 찾았다. 쉽게 속일 수 없을걸. 여기 사탕 받아. 친구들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요. 폼종이 스트립을 자르고 방구를 더한 후 양쪽에 비즈를 칠하고 모든 걸 붙여요. 웃긴 머즐이 위에 있네요. 작은 패셔니스타를 위한 가장 귀여운 가방이에요. 오늘은 트루의 생일이지만 그녀의 친구가 완전히 잊었어요. 새 게임 발명할까? 잠깐, 예티, 나 뭐 할 말이 있어. 생일 축하해, 내 친구. 이 꽃다발 받아. 고마워, 감동이야. 이런, 트루에게 줄 선물을 찾아야 해. 빠르게. 한편 친구들이 그네를 타고 놀고 있네요. 트루, 더 일찍 축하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깜짝 케이크 만드느라. 우와, 나 단 거 좋아하는데. 가방 고마워. 네가 좋아해서 다행이다. 이제 소원 빌어야지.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행복한 생일이었어. 인형을 골라요. 작은 걸로요. 더 작은 거. 이거예요. 이 아이를 고양이로 바꿔볼게요.
구부러진 와이어가 하트 모양이 돼요. 고양이 꼬리를 위해 충분하네요. 물에 색을 더해주면 이 칵테일은 먹을 수 없는 거죠. 털을 염색해요. 귀여운 아이의 얼굴이네요. 이 피규어를 매니큐어로 덮고 LED 램프에 둬주면 준비됐어요. 바틀비 고양이, 트루의 친구죠. 트루와 바틀비가 빈터에 놀러왔어요. 주말 잘 보냈어, 친구? 나 가라테 몇 번 배웠었는데. 봐, 나 할 수 있다. 우와, 너 잘한다, 바틀비. 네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는구나. 하하하, 그게 다야? 이제 내가 진짜 리시버를 보여주지. 키야! 지가 점프하며 쉽게 버섯의 윗부분을 날려요.
Wow.
우와, 멋진데? 별거 아니야. 쉽네. 나도 할 수 있어. 하지만 그의 시도는 성공적이지 못했죠. 가라, 바트. 널 믿어. 그래, 한 번 더. 아, 또 안 되네. 뭐야? 내가 제일 큰 버섯을 부러뜨렸어. 봤지? 우와, 브라보, 바틀비. 그래, 친구, 잘했네. 잠깐, 너 가라테 빨간 띠를 받을 자격이 있어. 폼종이에 패턴을 그리고 글루건으로 부품을 붙인 후 화려한 포인트를 줘요. 옆에는 작은 물고기를 더하고 라이트 클레이를 섞으면 크래커가 정말 많네요. 물고기의 바삭한 비스킷은 고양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죠. 바틀비와 트루가 시내에서 만나기로 해요. 그래, 어딨지? 나 배고픈데. 먹을 거 없나? 배에서 꼬르륵거려. 저기 링이 있지만 안 돼. 큰 아이스크림이다. 으, 최악이네. 꼬마 예티. 나랑 점심 좀 같이 먹자. 맛있게 먹어. 아, 너무 뜨거워. 그래, 이제 난 항상 배고프고 외로운 고양이야. 바틀비? 바틀비, 여기서 뭐해? 고작 5분 늦었는데. 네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먹어. 크래커! 고양이가 그가 제일 좋아하는 크래커를 먹기 시작해요. 친구들은 항상 서로를 보살피죠. 파란 마이크로천을 준비하고 패턴의 윤곽을 그린 후 실, 네 차례야. 우리의 케이스를 구름 같은 패딩 폴리에스터로 채우고 허기워기의 털 몇 가닥을 빗어준 후 거는 재료로 말아요. 와이어 틀을 꼬면 팔과 다리가 생겼네요. 손과 발이 바로 여기 있어요. 민트색으로 칠해주면 꼬마 예티가 아빠를 찾았어요. 크고 인자하신 남자는 오디션에 환영이죠. 아빠 예티가 무대 가운데서 아이와 놀아요. 오늘 누가 생일이지? 내 생일 주인공 공주가 누구지? 재밌게 놀아보자, 아가.
Yay!
우와, 아빠랑 함께하면 너무 재밌어. 여기 우리의 손님들. 친구들이 우리 생일 주인공을 축하해주러 왔네요. 안녕, 우리가 케이크랑 간식 가져왔어. 어, 아기가 어디 갔죠? 우와, 사라졌어. 걱정 마요. 분명 여기 주변에 있을 거예요. 아기 예티, 어딨니? 그래, 여기 있네. 그네. 예티, 이 케이크 진짜 맛있다. 아가, 다신 아빠를 이렇게 놀래키면 안 된다. 울을 준비하고 스티로폼 볼을 싸면 귀여운 머즐이에요. 볼을 더해주고 구름이 웅장해야 할 거예요. 됐어요. 완벽하네요. 새 친구를 만나볼까요? 트루와 바틀비가 무지개 왕국의 거리를 거닐어요. 뭐해 얘들아? 우리 구름을 찾는 중이야. 내 안부도 전해줘. 안녕. 혹시 구름 봤니? 어딘가로 날아가던데? 나 여기 있어. 너한테 토끼 주려고 했는데. 축하해, 트루. 우와, 너무 귀엽다. 나한테로 뛰어와. 왕국을 같이 날아다니자. 우와, 새들의 시선으로 왕국을 날아다니는 게 오랜 꿈이었는데. 모험이 시작돼요.
Wow! Yay!
이런, 트루가 토끼를 떨어뜨렸어요. 부드러운 착륙. 어땠어? 너무 멋졌어. 고마워. 좋은 하루 보내. 이런, 선물을 잃어버렸다. 걱정 마. 내가 찾아볼게. 패스트푸드의 컵을 준비하고 밝은 초록색으로 칠한 후 바닥에 갈색통이 있네요. 이 밧줄이 유용할 거예요. 끝을 위에 붙이고 밑부분을 다듬은 후 가지는 초록색으로 칠해줘요.
Hello.
그루트가 오랫동안 머리를 다듬지 않았네요. 우와, 안심된다. 나뭇가지 사이 풀을 붙이고 소원나무가 관객들을 향해 밝게 웃어줘요. 공을 더하면 이게 확실히 아이들을 기쁘게 해주겠네요.
오늘은 시민들의 소원의 날이에요. 쥐는 리스트를 갖고 있죠. 아, 오늘은 힘든 날이야. 조심해야겠다. 누가 먼저지? 나 새 모자 갖고 싶어. 적을게. 다음. 나는 쥐 친구를 원해. 날 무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멋지다. 이 소린 뭐지? 지진? 어, 예티 아빠. 소원 빌어요. 그래, 모든 게 간단하지. 크고 맛있는 샌드위치. 네, 이제 나무에게 리스트 넘겨줄게요. 다 준비됐지? 물론이지. 들어봐. 휴, 나도 했다. 하지만 뭔가 잘못됐어요.
Oh.
이상한 먹을 수 있는 모자네? 이거 모자야? 그럼 내 쥐는 어딨어?
Oh no.
무해한 쥐가 겁에 질린 예티를 둘러싸요. 단지 친구가 되고 싶었을 뿐인걸요. 봐, 이거 네 거야. 덩어리를 굴려 내 다리를 더해줘요. 튜브를 무지개색으로 칠해줄게요. 스니퍼는 밝은 코를 가졌어요. 눈을 그리고 이런 꽃반점. 아기 스니퍼와 예티는 진정한 친구예요. 트루, 소원 가방 쓸 때 되지 않았어? 그러게. 스니퍼 보고 싶다. 안녕, 친구. 우리 토끼 찾는 거 좀 도와줄래? 당연하지. 난 다 찾을 수 있어. 좋았어. 갈라지자. 여기 어딘가에 분명 있을 거야. 잃어버린 걸 찾으러 가지만 아무것도 없네요. 아니야, 이건 토끼가 아니라고. 아직도 없네. 같이 찾아보자. 여기 있다.
Yay!
찾았구나. 고마워. 우리 만나기만 하면 됐었네. 같이 하면 뭐든 쉽지. 방구가 유용할 거예요. 너무 과해요. 라이트 클레이로 감싸면 귀여운 우주복이네요. 해저 탐험에 완벽해요. 트루, 바틀비, 그리고 지가 무지개 마법의 호수에 도착했어요. 우리 보트가 필요해. 나 낚시 갈래. 배도 있거든. 어때, 친구? 아직 아닌가 봐. 조금 더 멀리 항해하자. 나 뭔가를 찾았어. 널 위한 사탕이네. 하나 더. 어부에겐 물고기 한 마리. 좋은 수확이야. 나 수영하고 싶은데. 푸바, 이제 다이빙할 수 있다. 이거면 멋진 바닷속 세계를 볼 수 있어요. 여기 너무 아름답다. 트루가 원하는 만큼 수영을 해요. 돌아갈 시간이야. 어? 다들 어딨지? 어? 우리 여기 있어. 친구들이 새롭고 흥미로운 모험을 할 준비가 됐어요.